요즘 지드래곤이 엄청 인기죠? 참 다행입니다. 사실 저는 지드래곤이 마약 혐의로 수사받을 때 아, 이제 끝나는 건가 하고 걱정했었거든요. 제 나이가 이미 오십을 넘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지드래곤을 좋아했던 건 아니에요. 제 아이들이 지드래곤 음악을 워낙 많이 들었고 그래서 덩달아 같이 듣다가 팬이 되었답니다. 최근 유튜브 인기급상승 영상으로 지드래곤의 신곡 Too Bad의 뮤직비디오가 등장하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전에 발표한 POWER가 그의 존재감을 재확인시킨 계기였다면 이제는 다시 한번 전성기를 구가하는 모습입니다. 본명 권지용, 천구백팔십팔 년생. 빅뱅 싱글 일 집 발표일을 기준으로 데뷔 십팔 년 차인 지드래곤. 돌이켜보면 평탄하지만은 않은 세월이었습니다. 지드래곤은 지난 이천십칠 년 유월 미니 앨범 권지용을 발표한 후 약 칠 년 사 개월이라는 긴 공백기를 가졌습니다. 이 기간 동안 그는 음악 활동 대신 자신의 정체성과 행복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며 내면의 성찰을 깊이 이어갔습니다. 그러던 중 이천이십삼 년 시월 지드래곤은 마약 투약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혐의를 강력히 부인한 그는 법무법인을 통해 즉각적으로 마약 투약 사실을 부정하며 자진 출석을 결정했습니다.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정밀 검사 결과 결국 마약 성분은 검출되지 않았고 이 사건은 무혐의로 종결되었습니다. 어려운 순간이었지만 그는 침착하고 책임감 있는 대응으로 팬들과 대중의 신뢰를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시련을 딛고 이천이십사 년 시월 발표한 디지털 싱글 POWER는 그의 성공적인 복귀를 알렸습니다. 강렬한 비트와 특유의 날카로운 랩으로 미디어의 영향력을 풍자한 이 곡은 발매 직후 멜론 차트 상위권에 오르며 지드래곤이라는 아티스트가 여전히 건재함을 과시했습니다. 특히 그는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으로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곡에 담긴 메시지를 진솔하게 전달했고, 이는 팬들에게 그의 음악적 열정과 진정성을 다시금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드래곤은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마약 퇴치와 예술 인재 후원을 위한 저스피스 재단에 삼억 원을 기부하며 사건 이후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긍정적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노력했습니다. 이러한 행보는 그의 사회적 책임감을 드러내며 대중의 신뢰를 다시 한번 굳건히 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최근 들어 지드래곤은 음악 활동에 그치지 않고 예능 프로그램에도 적극적으로 출연하며 친근한 이미지로 대중과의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특히 스타 피디 김태호와 손잡고 제작한 예능 굿데이는 지드래곤이 다양한 분야의 인물들과 만나 한 해의 의미를 담은 곡을 만드는 음악 프로젝트로 이천이십오 년 이월부터 공개되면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기존의 팬들뿐 아니라 더욱 다양한 층의 대중과 소통하며 자신의 매력을 새롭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드래곤이 오랜 공백기와 논란 속에서도 강력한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은 명확합니다. 그는 인기 아이돌을 넘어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창조하는 아티스트이자 프로듀서로 자리 잡았고, 이를 통해 끊임없이 시대를 앞서가는 음악적 메시지를 던져왔습니다. 제가 중년 나이에도 지드래곤의 음악을 들으며 그의 확고한 세계관을 좋아하는 이유도 바로 이겁니다. 그는 옛것에서 새 것을 만들고 문화적 차이에서 새로움을 만들어내는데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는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지드래곤의 정체성이고 그게 바로 지드래곤의 창의성이 아닌가 싶어요. 최근 발표한 TOO BAD와 POWER 등도 그만의 독특한 음악적 정체성과 창의성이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또한 음악과 더불어 지드래곤의 독보적인 스타일과 패션 감각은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적 현상이 되어왔습니다. 샤넬, 나이키 등 글로벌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지드래곤은 음악을 넘어 전 세계의 문화적 트렌드를 선도하는 존재로 부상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뿐 아니라 삶의 방식과 스타일을 따라하며 그가 보여주는 모든 것을 하나의 문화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제 지드래곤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K팝은 이제 방탄소년단의 복귀를 앞둔 가운데 세계 무대에서 더욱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지드래곤은 방탄소년단과 함께 K팝의 글로벌 위상을 더욱 높이며 음악을 넘어 다양한 콘텐츠와 협업을 통해 세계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의 지드래곤은 음악을 뛰어넘어 글로벌 문화를 아우르는 아티스트로 성장해 나갈 가능성이 큽니다. K팝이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는 과정에서 그의 존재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의 행보 하나하나가 전 세계가 주목하는 트렌드가 되고 있는 지금, 어쩌면 우리는 지드래곤의 진정한 전성기가 이제 막 시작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앞으로도 그의 도전과 성장을 함께 지켜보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일이 될 것입니다.